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십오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베탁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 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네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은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같이 읽읍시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아버지가 손자를 너무 귀여워하면 어, 손자가 할아버지 수염을 뽑습니다. 아, 너무 이쁘다 이쁘다 하면 어, 그야말로 선을 넘고 막 기어오르게 되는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여기에 나오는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 이런 표현은 바로 이 남유다 백성들을 이끄는 말입니다. 근데 그 길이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이라고 말했는데요. 이게 우아한이라는 말이 좀 다르게 번역하면 응석받이라는 말입니다. 어, 막 기어오르는 손자 같은 그런 표현을 쓸 때 응석받이라 그러잖아요. 지금 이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이라고 이뻐해 주니까 마치 그 함부로 할아버지 수염을 뽑는 그 손자처럼 지금 막 함부로 선을 넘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 저 북방 세력이 침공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북방 세력이 침공할 거다. 그런데 아, 나중에 침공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좀 잘해봐라, 이 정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생생하게 마치 지금 그 사람들이 바로 옆에 와가지고 막 서로 떠드는 것처럼 아주 생생하게 이야기합니다. 요즘 이렇게 지금 폭우가 내리고 막 피해 지역이 많습니다. 그러면 뉴스에 어떤 게 나오는가 하면 현장에 출동한 그, 어, 아나운서가 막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현장에 뒤에 영상이 막 보입니다. 비가 막 쏟아지고 있고요. 그때 이제 막 지나가는 누구를 붙들고 인터뷰를 합니다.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아, 지금 이러고 저렇습니다 하고 그 생생한 이야기를 이제 뉴스에 내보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사 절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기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지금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마치 지금 그 쳐들어온 적군들이 서로 대화를 하는 것 같은 그런 아주 생생한 이야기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야야, 우리 빨리 가자. 저 정오에 가서 아주 그냥 저성을 함락시키자. 그러다가 아, 좀 늦었네. 에, 그러면 우리 좀 이따가 저녁에 올라가서 저성을 허물어 버리자. 마치 현장에 있는 그 적군들이 자기들끼리 서로 대화를 하는 것처럼 생생한 그 이야기를 지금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이 하나님의 심판이 언젠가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고 뭐 이 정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바로 적군이 눈앞에까지 와가지고 빨리 올라가자, 아이, 늦었으니까 저녁에 가자, 이렇게 대화하는 것처럼 생생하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어, 이 남유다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깜짝 놀랐을 거예요. 와, 이제 바로 코앞에까지 왔구나 막 그럴 겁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놀라운 일이 있는데, 지금 이 전쟁을 향하여, 전쟁하는 이 군인들을 향하여 이제 빨리 공격해라 라고 하는 그런 명령이 나옵니다. 육 절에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자, 지금 공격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말하는 분이 누군가 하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보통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가 하면, 이웃 나라가 쳐들어왔을 때 그들이 이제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 우리 잘못했습니다 하면 하나님이 알았어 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편에 서서 그들을 도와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지금 오늘 방금 읽은 이 육 절 말씀에서는 오히려 공격을 명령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제 진짜 큰일 난 거죠. 자기들을 도와주어야 할 하나님이 적군을 향해서 공격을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이 성은 좀 벌 좀 받아봐야 된다. 그래야 정신 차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경고하십니다. 팔 절에 보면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겠다. 사실 이 말씀을 잘 보면 아직도 하나님은 지금이라도 너희들이 내 말을 듣고 내 훈계를 받고 돌이키면 다시 기회를 주겠다고 마지막까지 지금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아무리 이렇게 말해도 돌이키지 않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들은 돌이키지 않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들의 가장 큰 문제가 나옵니다. 그들의 귀가 할례받지 못한 귀라는 겁니다. 할례받지 못한 귀, 좀 문학적인 표현이죠. 귀가 할례를 받을 일은 없는데 할례를 받지 못해가지고 귀가 아, 닫혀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생각, 편견, 온갖 잘못된 생각이 그들의 귀를 막고 있어가지고 지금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아무리 말씀해도 안 듣는다는 거예요. 사실 지금 예레미야는 지금 앞에서부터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해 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 남유다의 백성들의 상태가 어떠한가 하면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렸어요. 대신에 그들이 뭘 했냐면 물을 가둘 수 없는 웅덩이를 자기들이 팠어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끊임없이 솟구쳐 오르는 샘물을 받아 마시고 그 힘을 얻어야 되는데 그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들이 웅덩이를 팠어요. 근데 이 웅덩이는 어떤 웅덩이인가 하면 둑이 터져서 제대로 물을 가두지 못할 그런 웅덩이에요.
생수의 근원, 그 맑은 하나님의 은혜의 샘물을 마셔야 되는데 자기들이 웅덩이를 파놓고 그 바닥에 고여있는 더러운 물을 퍼서 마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의 삶 가운데 칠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의 샘물이 아니라 자기들이 판 웅덩이에서 퍼내는 그 물들이 어떤 겁니까? 마치 그 안에 있는 더러운 물, 포악, 폭력, 탈취, 질병, 살상 이런 것들을 그들이 퍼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그들을 향하여 예레미야는 정말 눈물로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바로 우리 눈앞에까지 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레미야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만약 이들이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데 자기는 쏙 빠지고 이들만 받는 게 아니라 자기를 포함한 온 남유다의 백성들이 하나님 심판을 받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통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에게 임하고 그걸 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그대로 꽉 차 있는데요. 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는 이 분노를 전하는 입장에 있지만 자기 역시 그 하나님의 분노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눈물로 지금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예레미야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일들이 그 당시에 있었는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선지자, 제사장부터 선지자까지 다 평강을 외친다, 평안을 외친다. 샬롬, 샬롬, 걱정 마세요. 잘 될 겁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복 받을 겁니다. 계속 이런 이야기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누군가가 위로해주고 복을 이야기해주고 평강을 이야기해주면 굉장히 좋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듣다 보면 들어야 할 이야기를 듣지 못합니다. 이 당시에 그들이 어, 할례받지 못한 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어, 귀를 막고 사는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대신에 그들이 잠깐씩 귀를 열고 듣는 건 어떤 이야기인가 하면 거짓 선지자들의 그 평강을 외치는 이야기, 거기에 그들의 귀를 기울이고 있었던 겁니다. 사실 요즘 여러분 말씀의 홍수 시대입니다. 옛날에는 저 멀리 어느 교회에서 부흥회 한다고 하면 막 오리길, 십리길 아기 업고 가서 말씀 들어야 했는데 지금은 뭐 텔레비전, 뭐 어, 기독교 방송도 여러 방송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뭐 유튜브 이런 데 들어가면 뭐 온갖 좋은 말씀들이 막 넘쳐납니다.
근데 지금 이게 어떤 현상인가 하면요, 마치 우리가 이 백화점 같은 데 가서 내가 꼭 사고 싶은 물건을 고르잖아요. 신발이 막 수백 켤레가 있지만 그 중에서 요거 저거 신어, 신어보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 딱 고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마치 소비자가 골라서 내가 듣는 것처럼 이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수많은 설교 중에 내가 듣고 싶은 걸 골라서 듣습니다. 아, 이분 말씀이 좋아하고 듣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 어떤 위험이 있나 하면 내가 듣고 싶은 말씀만 골라 듣는 경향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나에게 힘을 주고 잘한다고 하고 복받을 거라고 하고 용기를 주고 평강이 있을 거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골라가면서 내가 듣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누구 걸 딱 들었는데, 아, 오늘은 또 웬일인지 막 책망하는 말, 그러면 그거 얼른 꺼버리고 딴 말씀을 듣습니다. 자, 이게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똑같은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내가 듣고 싶은 말씀만 듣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에요? 평강의 말씀이에요. 잘 될 거라는 거예요. 복 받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의 말씀은 듣기 싫은 거예요. 귀를 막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를 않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새벽 기도회 때는 말씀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차례대로 성경 전체를 다 지나가면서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공동체 성경 읽기 할 때도 그냥 내가 듣고 싶은 말을 골라 듣는 게 아니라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차례대로 다 듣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주일날 설교하는 것도 연속 강해 설교입니다. 차례대로 본문을 하나도 안 빠뜨리고 다 설교합니다. 이렇게 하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을 듣게 됩니다. 설교자도 전하기 좋은 본문이 따로 있어요. 어떨 때는 너무 전하기 어려운 본문이어서 정말 이 말씀을 좀 건너뛰고 싶은 말씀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다 들어야 하는 거예요. 위로의 말씀도 듣고 평강의 말씀도 들어야 하지만 경고의 말씀, 책망의 말씀, 돌이키라, 회개하라는 말씀 우리가 다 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한번 정리해 봅시다. 지금 이 남유다의 백성들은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들의 웅덩이를 팠습니다. 그 웅덩이 바닥에서 더러운 물을 길어 올려서 먹는 것 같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갖 악한 짓을 다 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저 북방 민족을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이제 그들이 사는 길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할례받지 못한 길로 지금 버티고 있는 이 안타까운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경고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살리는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둑이 터진 웅덩이, 그 안에 온갖 더러운 오물이 가득한 그 물을 먹는 것이 아니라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검으로 내 잘못된 삶의 모든 부분들을 잘라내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가 돌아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이 엄중한 심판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으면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 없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죄에 대해서 엄중하게 심판하지 않는다면 굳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이유가 없잖아요. 주님이 그 십자가에 달리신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 죄를 절대로 묵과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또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런 귀하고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의 거울 앞에 서보니 우리의 모난 모습들이 보입니다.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 대신에 내가 판 웅덩이에서 더러운 물을 길어 올리는 우리의 어리석음이 보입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위하여 생명 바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기억하고 이제는 죄에서 온전히 돌이켜 주님과 함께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